안녕하세요. 블랙커 민간조사기업 대표 김윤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이렇게 또 영상을 켜게 된 이유는 그동안 저희 채널에서 이렇게 현장에 관해서 이렇게 보여드린 적이 따로 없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좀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제 의뢰 내용은 좀 색다르게 그동안에 했던 이제 가정사와는 달리 이제 명예훼손에 관한 그런 업무를 저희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간단한 내용은 어린분께서 회사 내에서 이제 따돌림을 당하고 계십니다. 따돌림을 당하고 계신데 안 그래도 이렇게 힘든데 주변에 아는 사람이 이렇게 회사로 찾아와서 이제 허위사실을 유포한다거나 이제 험담을 하는 등 이렇게 직장 내 괴롭힘으로 좀 이어질 수 있게끔 조금 이렇게 막 퍼뜨리고 다닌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뭐 오늘은 이제 증거를 바로 채집할 수 있으면 하려고 했는데 일단 의뢰인분께서 그런 거는 요청은 아직은 안 하셨고 일단은 간단한 이제 소문이나 어떤 내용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냥 간단한 정황들 약간 이런 것들만 좀 일단은 좀 파악을 해달라고 하셔서 저희가 오늘 그렇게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잠시 후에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어린 분 이제 말씀은 명예훼손을 하고 다니시는 분이 이제 택시 기사랍니다. 직업이. 그래서 보통 요 이제 뒤편에 이제 골목길에서 택시 기사들이 모여서 휴식을 취하는데 이제 택시 기사분들이 모여서 좀 얘기를 나눌 때 이제 그럴 때 이제 모여서 좀 험담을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내부에는 아무도 없는 것 같고 저희가 일단 택시가 많이 모여있는 거리로 나왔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택시들이 쫙 서 있죠. 근데 아직 밥이 식사를 덜 하셨는지 아직 모이진 않는데 택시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중에 한 분이 이제 모여서 얘기를 할 때 저희가 명예훼손 증거를 한번 취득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아니, 뭐 제발. 아니 원래 아, 쳐다보고 말고 나 혼자 되는 안 되는데 어찌? 뭐 다른데 여기서는 이건방이 있지도 않은데. 안 맞았어. 쳐다봐도 할 수 없는데.
네, 일단은 한번 살펴봤는데 굉장히 접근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굉장히 접근하기가 어려운 상황이고, 또 제가 뭐 지나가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시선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뭐 어떻게 함부로 다가갈 수가 없네요. 의뢰인분께서는 어느 정도 사람이 많고 좀 접근하기가 쉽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해서 왔는데 지금 뭐 전혀 그런 상황도 아니고 역시 현장은 한번 와봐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상황을 지금 보고, 지금 이 찍는 와중에도 굉장히 뭘 찍나 이런 식으로 쳐다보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다가갈 수가 없어요. 일단 증거 채집은 일단 뭐 무리해서는 안 됩니다. 무리해서는 안 되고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첫 번째가 안전입니다. 뭐 상황을 못 놓치더라도 의심을 안 하게 된다면 다음에도 또 안전하게 채집을 할 수 있지만은, 이렇게 무리해서 뭐 의심을 사고 안전하지 못하게 하다 보면은 한번 이게 사람이 의심하기 시작하면 다음부터는 증거를 채집하기가 더욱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좀 최대한 안전하게, 예, 그게 첫 번째입니다. 그렇게 해서 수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지고 그 일단 남자 부장님들 보고 저희는 그냥 그걸 믿고 가는 부분인데, 메인 PD가 아시다시피 여자 PD 실은 굉장히 빠른 연차에 연출.
서울중앙지검 공공수사 2부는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의혹과 관련해 송병기 울산시 부시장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송 부시장은 지난해 지방선거를 앞두고 송철호 현 울산시장에 당선한 이전도 소환 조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뭐 백미러로 보이시겠지만은 전부 다 빈차 빈차 이렇게 켜놓고 있죠. 전부 다 차 안에 계세요. 차 안에 계시거나 나와 계신 분은 뭐 담배를 피시거나 차를 정비하시거나 이런 거 다 해요. 제가 봤을 때는 모여서 얘기한다는 거는 거의 뭐 없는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택시분들 여기 그냥 간단하게 쉬고 가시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제 조사 한번 이제 돌아보셨다시피 영상에서 봤다시피 저희가 뭐 영상 이외에도 계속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상황을 봤지만은 전혀 뭐 이렇게 직원들은 각자 할 일을 하고 뭐 식당에서도 그렇고 뭐 전혀 그런 얘기가 없었어요. 아무 얘기도 없었고 각자 할 일 하고 뭐 뭉쳐있는 시간도 없고 뭐 쉬는 시간에도 뭐 그렇게 많은 얘기를 나눈 것도 아니고, 또 이제 택시 기사분들은 뭐 뭉치어서 얘기하시긴 하시지만은 뭐 전혀 그런 의뢰인분에 관련된 그런 내용은 언급하지도 않고 뭐 각자 뭐 그냥 뭐 근황들이나 약간 요런 것들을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어쩌면은 이제 의뢰인분께서도 이렇게 막 특정을 하셨다가 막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이제 말이 좀 많이 바뀌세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좀 회사 내에서 약간의 은근한 이제 조용한 따돌림의 분위기가 있는데 그걸 좀 과장해서 약간 좀 생각을 하시고 있는 것 같아서 의심을 좀 많이 하시는 상황인 것 같아서 일단은 좀 진정을 하시고 비용 낭비를 막기 위해서 일단 정황조사는 여기까지만 하고, 제가 봤을 때는 진짜로 명예훼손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은 일단 특정 인물을 꼽아서 그 인물을 중심으로 조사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의뢰인분과 상담을 하고 추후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더 이상 해봤자 비용 낭비예요. 그래서 쓸모가 없고, 일단은 어차피 이 목적은 저희가 뭐 사건 해결하는 걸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일단 뭐 저희 현장에 어떻게 돌아가는지 상황을 한번 실질적으로 보여드리는 걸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네. 일단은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인 걸로 하고, 뭐 간단하게 뭐 의뢰하실 내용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연락을 주세요. 감사합니다.